짜잔! 우와, 멋지죠?
제이제이 튜브. <laughs> 아이고,
아, <laughs> 서준아 안녕?
제빠 이게 뭐예요?
<laughs> 서준아, 우리 인사부터 할까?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제이제이튜브의 제빠입니다.
서준이에요.
트리케라톱스 머리 멋지지?
네.
이거 제빠가 만든 거다?
어떡해요?
궁금하지?
네.
제빠가 알려줄게. 짜잔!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포토 프린터라는 건데 여기에서 제빠가 이 트리케라톱스를 뽑아가지고 잘라서 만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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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른 공룡은 또 없어요?
다른 공룡 또 있지? 그래. 자, 이 컴퓨터에 보이죠?
네.
와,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어. 여기 제빠가 뽑은 트리케라톱스도 있고 티라노사우루스, 프테라노돈도 있고, 와, 호랑이, 사자, <gasps> 무서운 도깨비, 산타크로스도 있네.
프테라노돈도 있네. 네.
우리 이 중에서 어떤 것도 만들어 볼까, 서준아?
티라노요.
그래, 우리 티라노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좋았어. 우와, 엄청나게 크지?
네.
자, 제빠가 티라노를 뽑아줄게요.
네.
좀 있으면 이제 티라노가 나올 거예요. 오! 우와, 티라노 나와라!
우와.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엄청나게 빠르죠? 우와, 벌써 나왔어요, 하나. 와, 티라노는 11장이 있어야지 만들어지나 봐. 우와, 티라노 2 나왔다, 2.
네.
우와.
이테일.
아우.
네.
오, 눈 봐. 우와, 티라노 눈 봐. 진짜 눈 같다, 이제. 엄청 무섭네. <laughs> 자, 이렇게 티라노가 다 종이로 나왔으니까 우리 이거 한번 오려가지고 티라노 탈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네.
네! 짜잔! 야, 제빠가 프린터로 뽑은 종이를 이용해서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어 봤어요.
와.
와, 엄청 멋있죠?
네.
서준이 한번 써볼래요?
네.
자, 티라노! 우와, 어이 무서워.
아, 진짜 멋있죠?
제빠, 이걸로 또 뭐를 할 수 있어요?
이걸로 사진을 뽑을 수도 있어.
네. 우와!
제빠가 그러면은 이 핸드폰으로 공룡 사진을 한번 뽑아줘 볼까?
네! 멋진 거야. 아주 멋진 거.
그래, 무슨 공룡 뽑아줄까?
카르노요.
카르노사우루스?
네.
육식공룡 카르노.
근데 그거요.
우와, 이거 멋있다.
그거요. 네.
여러분들 이거 봐요. 이 사진을 한번 제빠가 뽑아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자, 이미지를 해서 여기 용지를 여기다 놓고, 자, 서준이가 눌러볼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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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눌러봐요. 됐어요. 오, 들어갔다. 오, 나온다.
와!
크게 말해주세요.
조금만 나오면 돼. 조금만 나오면 돼.
멋지게 나오고 있어?
네. 아주 멋지게요.
<gasps> 우와, 우와, 진짜 멋지게 나왔다.
오. 네.
이야,
침도 아주 그냥 진짜 멋있게.
제빠가 또 신기한 거 보여줄까?
네. 네.
자, 이거는 붙일 수 있는 자석 포토 용지야.
네. 우와.
냉장고 같은 데다 붙일 수가 있어. 자, 또 다른 거 한번 뽑아. 이번에 뭐 뽑아볼까?
아모나이트.
암모나이트?
네.
암모나이트는 요거 한번 뽑아볼까요?
네.
요 암모나이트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라.
얍, 얍, 얍.
떴다.
됐다!
자, 암모나이트.
네.
똑같이 나왔지? 이거는 그냥 사진이 아니라 자석 사진이어가지고 쇠에다 붙이면은 딱 달라붙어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제빠가 공룡 메카드에 살타를 한번 뽑아줄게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새로운 용지야. 뭐냐면 스티커 용지거든요.
네.
이걸로 뽑은 다음에 가위로 오려가지고 원하는 곳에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살타. 자, 우와, 살타가 나왔죠?
네.
살타를 제빠가 가위로 한번 오려볼게요.
네.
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떼가지고 서준이가 원하는 곳에다 한번 붙여보세요. 이거 서준이 옷에도 붙어요.
진짜요?
붙여봐요 한번.
다 붙어요? 됐다.
잘 붙지?
네.
자, 이거는 제빠.
오, 큰 일 작은 일.
와, 되게 좋죠?
네.
우와, 아유, 멋있게 잘 나왔다.
제빠, 저 컴퓨터 좀 줘봐요.
컴퓨터?
네.
자. 근데 컴퓨터는 왜?
제가 마음에 드는 공룡을 한번 뽑아보려고요.
그래? 한번 뽑아봐.
네. 네.
뭐가 나온다는 거지? 얼마나 멋진 공룡을 뽑으려고 하는 거야?
아주 멋진 거예요.
뭐야? 이게 뭐지? 이게 공룡이야?
기다려봐요. 멋진 공룡이 나올 거예요.
그래? 뭐, 아니, 뭐 공룡 같긴 한데?
제빠 다 나왔어요.
어, 그래?
네.
오, 벌써 다 나왔네? 이게 뭐야? 이야, 우와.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합치니까 공룡이 됐는데?
네.
이거를 다 붙이면은 그럼 진짜 엄청나게 큰 공룡이 되겠다.
네. 제빠 그럼 우리 뒤에다 한번 붙여봐요.
그럴까?
네.
여기 뒤에도 한번 붙여볼까?
네.
우와, 멋지겠다. 짜잔! 우와, 멋지죠? 우와, 엄청나게 크다.
머리 엄청 딱딱한 것 같아요.
서준이가 어떻게 생각했어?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와, 멋진 생각이야. 여러분 어떤가요? 굉장히 멋있죠? 우리 이거 쓰고서 한번 사진 찍자. 와, 티라노사우루스다. 어휴, 무서워. 도망가야지.